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되어지는 세 가지입니다. 되어지는 세 가지. 어떻게 기도응답 받을 것인가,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를 중심해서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먼저는 기도 이전에 복음이 이해가 되어져야 합니다. 복음이 진짜 믿어져야 하죠. 내 것 되어야지 거기서부터 기도의 힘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복음을 진짜 이해했다면 복음을 적용함으로 치유도 되어지죠. 그죠? 모든 곳에 사실은 복음 필요합니다. 복음이 적용되어져야 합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가 진짜 치유도 마음과 생각, 영적인, 육신적인 치유까지도 누리게 되는 거라니까요. 그죠? 신앙생활과 복음과 나의 삶이 별개가 아닙니다. 그래서 나는 누구인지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놓쳐서는 안 되죠. 메시지가 정리되어져야 합니다. 정리되어져 있어야 합니다. 말씀이 확립되어지고 그것을 가지고 묵상할 수 있는, 그러면 실제로 변화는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걸 진짜 알면 예배 생활도 중요한 겁니다. 예배를 놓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축복이 사실은 그 가운데 다 들어 있으니까요. 언약의 말씀도 받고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고 또 영광의 찬양도 돌려드리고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를 누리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행복한 그 예배의 시간, 그 예배 생활. 그래서 진짜 그 비밀 다 갖고 있으면 예배로만으로 충분한, 다른 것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그러면 기도가 된다 안 된다, 잘 된다 못 된다, 그게 의미가 없다니까요. 그죠? 모든 시간이 기도 시간입니다. 그죠? 당연히 기도는 응답되어지게 되는 거죠. 그런 가운데 오늘 되어지는 세 가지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전제로 하고 그러면 되어진다니까요. 그죠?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부러 <coughs> 맞추어서 그렇게 만들어가고 그 중심으로 해나가고, 안 그래도 자연스럽게 되어질 수밖에 없는 거라니까요. 그죠? 뭐가 첫 번째 되어집니까? 첫 번째가 말씀 성취죠. 말씀 성취는 되어지는 거라니까요. 말씀에 맞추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은 하나님 약속이기 때문에 반드시 성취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40장 8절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풀이 아무리 싱싱하고 파릇파릇하고 꽃이 아무리 화려해도 시간 지나면 길어야 그게 뭐 몇 년 가는 것도 아니죠. 그죠? 길어야 몇 달, 며칠 그러면 다 변하고 사그라듭니다. 시듭니다. 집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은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그죠? 영원히 서는 말씀. 그래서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7절 강단의 말씀이 성취됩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7절의 그 모든 역사는 말씀 성취의 역사였습니다. 언약으로부터 출발해서 언약 붙들고 있으니 그 언약대로 모든 것이 되어지는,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생각지도 않았던 모든 것들이 되어지는 것들 볼 수 있는 거죠. 또한 개인에게도 반드시 말씀은 성취됩니다. 그죠? 선지자도 잠깐은 이게 아닌 것 같아서 질문을 하죠. 하박국 선지자, 그죠? 의인은 오히려 고통을 당하고 핍박을 받고 왜 악인은 더 잘 되는 것처럼 저 악인들이 무너져야 하는데 아닌 것들이 나타나야 하는데 그렇지 않은 것처럼 왜 그렇습니까? 그 질문을 했다니까요. 그죠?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맞다 틀리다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네가 잘 봤다 못 봤다 말씀하신 게 아니라니까요. 그죠? 돌에 새겨라 말씀하셨다니까요. 그죠? 당장에는 그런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그런 것이 아니다. 돌로 그래 새겨라. 지나가는 말에서 볼 수 있을 만큼 뚜렷하게 확실하게 그러고 봐라. 말씀이 틀리는지 맞지 않는지, 그죠? 우리가 순간에 빠져서 눈에 보이는 잠깐의 그것에 젖어서 그것이 단줄, 그래서는 안 됩니다. 개인에게도 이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또한 현장에서도 말씀이 성취되죠. 성경에 그래서 수많은 예언이 있지만 그 모든 예언의 말씀 1.1획도 틀림이 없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죠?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죠?
유 목사님도 믿음이 없을 때, 하나님 믿지 않았을 때 뭐 그럴까? 진짜 하나님 살아 계실까? 그런 생각도 했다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그 믿음의 생활 속에서 신앙생활을 해오는 가운데서 많은 응답들을 맛보죠. 그죠? 그러면서 깨닫게 된 겁니다. 하나님 말씀 진짜 하나도 틀림이 없구나. 내가 생각하는 그 정도가 아니구나. 내가 생각하는 그 정도가 되었으면, 그것을 응답으로만 알았으면 오히려 그게 실패고 그것이 망하는 거였구나. 미국 안 가는 것, 뉴욕, 유학 못 간 것, 그게 못 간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 주시려고 하시는 거구나. 그때 했던 기도, 그때는 응답되는지 몰랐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지금까지도 응답되어지고 앞으로도 응답 계속 되어지겠구나. 그걸 말씀하신다니까요. 그죠? 말씀은 틀림이 없습니다. 반드시 성취됩니다. 되어집니다. 우리가 아니라고 부정해도 그 부정대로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죠? 우리가 아무리 떠들어서 예수 그리스도 아니다, 하나님 모르겠다 한들 소용없다니까요. 그죠? 역사가 증명하고 교회사가 증명하고 성경이 증명합니다. 수많은 사람들 나타난 증거들이 증거하고 있다니까요. 그죠? 성경 몇십 년 후에 곧 사라질 거라고 얘기했던 그 사람들이 사라졌지 성경이 사라진 적 없습니다. 그죠? 많은 학자들이 인류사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친 분이 누군가, 그분 중심으로 역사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 우리의 시간표를 거기에 맞추자. 그랬는데 그 기준이 되는 인물, 다른 인물 없구나. 예수 그리스도 찾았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그리스도 이전과 그리스도 이후로 지금 우리의 시간표는, 달력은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늘 2023년 1월 25일이죠. 그죠? 주님 오시고 난 이후 2023년 그 얘기를 하고 있다니까요. 그죠? AD, 아노 도미네. 그죠? 이 세상에 많은 책들이 있지만 조사해 보니까 2등은 셰익스피어 전집, 1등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1등과 2등이 뭐 보통 차이 나야죠. 그죠? 성경, 아무도 넘볼 수 없는 성경. 전 세계에 이런저런 종교가 있지만 그거와 상관없이 가장 많이 만들어지고 제작되어지고 보여진 책, 보게 된 책, 그게 성경이라니까요. 그죠?
우리는 그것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 사람들 이런저런 말을 해도 거기에 속아서는 안 된다니까요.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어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도가 되어지면 완성은 없지만 완성입니다. 기도 또한 되어지는 거라니까요. 복음이 이해되고 적용되어지고 치유되어지면, 그것이 치유로 나타나게 되면 그것은 사실은 우리의 인생에 완성은 없지만 기도가 되어진다. 그러면 그게 사실은 완성인 겁니다. 복음이 이해되면 신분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것이 흔들리면 자신에게 문제가 오고 흑암이 건드립니다. 그래서 복음을 확립하면서 복음과 신분을 묵상하고 정시 또 무시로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진짜 복음을 이해하고 적용하고 치유한다면, 치유를 누린다면 기도는 되어지는 거라니까요. 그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기도 안 하면 무엇을 하겠습니까? 무엇을 누립니까? 그죠? 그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류 목사님은 그래서 일부러 내가 기도하지 않는 시간 갖는다 할 만큼 말씀 준비 그냥 합니까? 기도 속에서 해야 안 되겠습니까? 어떤 문제 사건 터진다. 그거를 내가 머리 굴려서 아이고 이래야지 저래야지 이게 맞나 저게 맞나 그게 맞습니까? 안 그렇다니까요. 그죠? 문제가 터지고 사건이 일어나면 어려움이 뭔가 닥치면 선택해야 될 게 생기면 기도해야죠. 그죠? 어떻게? 하나님 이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 무엇하라고 하시는 겁니까? 저에게 알려주십시오. 깨닫게 해 주십시오. 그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기도가 되어지는 기도가 우리 복음 가진 사람의 그래서 최고의 무기입니다. 혹시 기도했는데 실수했다. 그럴 수도 있죠. 그죠? 우리 하나님 말씀 바로 하나님 바로 보이고 그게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내 마음속에는 이게 맞다 생각이 들었는데 기도 속에서 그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게 끝까지 아닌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합니다. 함께 하십니다. 책임지신다니까요. 그죠?
기도가 되어지는, 그래서 이 단계를 누려야 합니다. 임마누엘의 축복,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을 누리고 성령의 역사를 체험해야 합니다. 기도 속에서 사실을 우리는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으로 하나님 함께하심을 압니까? 눈에 안 보일 건데, 만져지지 않을 건데, <coughs> 느낄 수 없는데, 그죠? 기도 속에서 그 영적인 흐름들이 보인다니까요. 마음과 생각 하나님께서 움직여 가신다니까요. 그죠? 육신 가운데서, 현장 가운데서 나는 뭐 한 거 없어도 그게 나타난다니까요. 그러면서 야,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역사하시구나, 우리는 알 수 있는 겁니다. 기도는 헛된 게 아니구나 알 수 있는 거라니까요. 그죠? 성부, 성자, 성령의 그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체험할 수 있냐? 기도를 통해서. 그래서 기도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 되어지는 그 기도를 우리는 누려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도가 되어지죠. 전도의 문도 열리는 겁니다. 복음보다 다른 것, 그게 나타나니까, 다른 것 중심으로 되어지니까 전도가 안 되는 것처럼 보이죠. 상처 있으면 전도가 안 된다니까요. 그죠? 상처에 내가 사로잡힐 거니까, 거기에 영향받을 거니까 하나님이 하는 역사가 보이지 않는 거죠. 그게 당연한 겁니다. 복음 얘기하면서, 아무리 다락방이라고 얘기하면서 우리의 관심이 인본주의에 있다. 신비주의 찾고 있다. 세상과 똑같은 박애주의, 또 정치, 또 다른 이런저런 것들에 관심 가지고 그런 사회운동하고 있다. 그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이유가 없다니까요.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전도가 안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속는 하나님 아닙니다. 우리의 머리로 가둘 수 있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나는 속였다 싶지만, 우리가 사람은 또 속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속일 수 없다니까요. 그죠? 흑암도 속지 않는데, 사탄도 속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속이겠습니까? 그죠? 우리의 얄팍한 수 다 아신다니까요. 그죠? 우리의 인본주의 다 아십니다. 그죠? 왜 그런 행위를 하고 행동을 하는지 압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다락방에 똑똑한 분들, 잘난 분들 온 적이 있다니까요. 그죠? 지금까지 계시지 않지만, 그죠? 강의도 하고 이런저런 증거도 나타내고 그런 분들도 있다니까요. 그죠? 그런데 그분들이 왜 결국은 떠나고 말았습니까? 함께하지 못했습니까? 다른 것 갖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다른 것이 사실은 더 중요해서 그렇습니다. 말은 복음이라 얘기하지만, 복음이 다다 하지만 교권의 또 사회적인 어떤 풍파, 그 모습들에 오히려 손해가 될 것 같으니까 그런 이익의 그 동기 때문에 결국은 다 떠나갔다니까요. 그래서 그것은 전도가 안 된 게 아닙니다. 안 되어야 하는 게 맞는 거죠. 복음 아닌 다른 것에 집중되어 있는데 거기서 잘 돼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 당연성을 알아야 합니다. 혹시 지금 우리가 또 전도가 개인이 교회가 나의 현장에서 전도 운동이 안 일어난다. 전도가 되어지지 않는다. 아마 그것은 되어지지 않는 게 아닐 겁니다. 전도 운동이 안 되는 게 아닐 겁니다. 그 당연한 것을 봐야 한다니까요. 그죠? 나 개인은 진짜 복음 속에 서 있는지, 우리 교회는 그 길을 제대로 가고 있는 건지, 혹시 실수하고 있는 건 아닌지, 혹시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다른 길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래서 점검하고 확인해야 합니다. 그게 아니면 진짜 이리 봐도 저리 봐도 내가 복음이 분명하고 잘못된 게 없는데 그런데도 안 일어난다. 그건 안 일어나는 게 아니죠. 그죠? 과정 중인 겁니다. 시간이 더 필요한 겁니다. 그죠? 계속된 준비 속에서 가야 하는 겁니다. 그 당연성을 놓치지 않고 전도의 진짜 필요성을 느낀다면 전도 그냥 해야겠구나 그 정도가 아니라 진짜 전도의 필요성을 보게 된다면 그건 사실 방법이 아니죠. 다른 이유 필요 없습니다. 그죠? 유 목사님은 24시 전도만 생각하신다 하죠. 지금도 마찬가지 현장에 나가지진 않지만 지금은 전도하는 분들을 또 그런 단체를 그런 교회를 계속 돕고 그래서 말씀 전하고 계시는 거죠. 관심은 전도에 있는 거라니까요. 그죠? 어디 나가가지고 뭐 전단지 돌린다 안 해도 어디 문 뚝 두드리면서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하더라도 전도 안 하고 계신 게, 선교 안 하고 계신 게 아니라니까요. 그죠?
24시 그래서 전도 속에 계신 겁니다. 우리가 만약 그렇다면 그 대단한 걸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 속에만 있다면 방법은 나옵니다. 그죠? 내가 저 사람 진짜 살려야 되겠는데, 복음 전해야 되겠는데, 계속 그 기도 속에서 그 중심 가지고 그 관심 가지고 있다면 당장에 오늘의 복음은 전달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언젠가는 전해지게 되어 있죠. 그죠? 내가 자료를 주든 기도를 그렇게 해서 품고 있든 반드시 그 시간표는 옵니다. 그죠? 그래서 그건 방법이 아니라니까요. 기술이 아닙니다. 말 잘하면 되고 말을 잘 못하면 안 되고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당연은 알고 또 진짜 필요를 안다면 아무도 막을 수 없는 그 절대의 문은 반드시 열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보통 시스템 전도 얘기 많이 하죠. 그죠? 그게 머리 좋아야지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죠? 바울이 아시아와 유럽 곳곳에 중요한 복음의 그 문들을 열었습니다. 그죠? 바울이 대단한 겁니까? 그게 아니라니까요. 많은 일을 한 겁니까? 그게 아니라니까요. 그죠? 전에 한번 화요제자 메시지 하시고 사람들이 항상 이제 우리 화요제자 가봐서 알지만 축도하시기도 전에 뭐 기도하시기도 전에 사람들 막 뛰쳐나가고 막 그러잖아요. 그죠? 여기서 한번 그 말씀 하시더라니까요. 야, 시스템이라는 단어가 사실 어려운 게 아닌 게 그게 시스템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다니까요. 무슨 시스템인 겁니까? 이 사람들 빨리 가기 위한 시스템 생각하고 있잖아요. 그죠? 야, 내가 이렇게 와서 나 같은 사람이 한둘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있어서는 빨리 못 간다. 다 빨리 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 가려면 자동차의 앞뒤도 이렇게 해야 되고 위치도, 그죠? 그게 시스템이라니까요. 그 생각하는 거 어떻게 하면 빨리 갈까 생각해서 위치를, 시간을, 장소를 그렇게 정하고 준비해 가는 거, 그죠? 그렇게만 해도 달라지잖아요. 아무 생각 없이, 그죠? 있는 사람하고 차이가 나죠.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죠. 그처럼 야, 집에 빨리 가려고 하는 것도 그렇게 하는데 전도할 때, 복음 전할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길 가다가 하나님이 물론 역사하시면 되겠지만 전도 줘도 되겠지만 그렇게 하겠냐, 니 같으면. 그 얘기라니까요. 그죠? 야, 저 사람한테 진짜 복음 전해야 되는데 저 사람 진짜 그때 똥꼬집이라서 내 말은 하나도 듣지도 않던데 어떻게 하면 될까? 그렇다고 포기할 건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면 해야 될 건데, 또 지금 시간표가 아니면 할 수 없지만 내가 시간표 놓쳐서는 안 될 건데, 그러면 계속 기도를 하겠죠. 준비를 하겠죠. 그죠? 저 사람은 다른 건 다 강한데 여기는 약해. 그래, 여기 하면, 이 얘기하면 관심 갖고 귀 기울여. 그러면 내가 이 얘기로 그 물꼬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야, 저 사람은 다른 건 다 몰라도 자기 자식은 진짜 이뻐해. 그러면 후대 얘기해야지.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아이고, 당신은 잘 먹고 잘 살고 지금 문제 없을지 모르지만 후대는 어떻냐? 그 후대의 후대는 어떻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지식이 있는 사람에게는 지식적으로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그 모든 것들이 시스템이라니까요. 그죠? 방법이 아닙니다. 그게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꼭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그게 아닌 거라니까요. 사람마다 다르고 환경마다 다르고 시간표에 따라 다르고, 그죠? 중요한 것은 진짜 이것이 관심 있고 이것이 필요하고 이것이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될 때는 전도 그냥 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그 전도의 계획을 세우고 있어야 한다니까요. 잘나고 못나고 잘하고 못하고는 우리의 시간표가 아닙니다. 우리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께서 하시면 얼마든지 잘하실 수 있죠. 또 못해도 상관없죠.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가. 우리는 그 계획을 세우고 있는가. 우리의 삶의 시간표는 그 속에 있는 것인가. 되어지는 세 가지, 말씀과 기도와 전도. 그런데 하나님의 관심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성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신, 이 성경책을 기록하게 하신, 구약 때부터 우리에게 언약의 말씀 주신 그 성부 하나님, 지금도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 주신다니까요. 그죠? 성자 하나님 직접 우리를 살리러 오셨습니다. 구원주 되시는 그 하나님이시죠. 성자 하나님, 실체가 되시는 그 하나님. 구원이라는 생명을 우리를 살리기 위한 그 길을 놓치지 않으려고 직접 오셨다니까요. 직접 죽으셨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그것을 아는 우리는 이 전도의 그 사명을 놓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우리 때문에 직접 오셨는데, 가장 낮게 오셨는데, 그래서 죽으셨는데, 거기에 매이지 않고 살아나셨는데, 그 일들을 지금도 우리가 누리는 것, 그 속에서 나아가는 것, 그게 전도고 선교입니다. 지금 주님께서 계시다면 무엇을 가장 원하시겠습니까? 그죠?
우리가 무엇 하는데 함께 하시겠습니까? 밥 먹고 노는데 그것도 필요하죠. 하지만 그게 아니라니까요. 그죠? TV 보는 그 시간에 그 시간들이 아닙니다. 전도와 선교 가운데 있다면 스데반이 돌 맞아 죽으면서도 복음 전한 것처럼 그때 주님께서 우뚝 서서 응원하셨던 것처럼 지금도 우리의 그 전도 선교 시간표 속에 주님은 함께 하신다니까요. 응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고 성령님께서 능력을 나타내어 주신다니까요. 그죠? 그 기도는 시공간을 초월합니다. 장소를 초월합니다. 흑암이 아무리 역사한들 막으려 한들 그 기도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 기도 가운데 천군과 천사도 동원되는 것입니다. 그죠? 그냥 저 사람 망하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 말고, 그죠? 돈 많이 생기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 말고, 한나의 처음 기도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았다니까요. 자녀 필요하죠. 하지만 남들 다 있는 자녀 저는 왜 없습니까? 그 기도에는 하나님이 조금도 움직이실 이유가 없는 거라니까요. 그죠? 그렇게 해서 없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죠? 자녀가 없는 사람도 그게 무슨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까? 많이 있어야 된다. 그것도 아니지만 적게 있어야 된다. 그것도 아니라니까요. 진짜 한나는 알았기에 나실인을 구합니다. 아, 하나님은 지금 다른 이가 필요한 게 아니구나. 이스라엘에 다른 사람이 없는 게 아니구나. 많은데 브닌나도 많이 낳고 했는데 하나님은 그 한 명이 필요한 게 아니구나. 그죠? 그 사람 하나님 저에게 아들을 주시면 그 아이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장 중요한 그 가운데 내어놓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바로 역사하셨다니까요. 그죠? 우리의 기도가 그 속에 있다면 헛된 것이 아닌 육신적인 세상적인 것이 아닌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그 속에 있다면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은 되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기 이전에, 우리가 붙잡기 이전에, 우리가 뛰어나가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그 속에 계시고 그것 누리고 계시고 그것 원하고 계시니까. 그죠? 우리가 조금만 마음만 품어도 조금만 그 가운데 우리의 중심이 담겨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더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되어질 수밖에 없는 그 일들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것 누려야 합니다. 이 땅에도 교회가 없다 하지만 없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죠? 기독교인들 자꾸 줄지만 그래도 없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죠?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소원 아는 그 소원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지금 필요합니다. 저를 포함해서 우리 생명복음교회 모든 중직자 성도는 잘하고 못하고 상관없고 열심히 하고 안 하고 능력이 있고 없고 상관없이 하나님과 하나 되어 그 길을 나아가는, 그래서 되어지는 이 축복 누리는 소중한 우리이길 원합니다. 그것을 누려 나아가는 우리여야겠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되어지는 세 가지 귀한 언약의 말씀 주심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의 성취, 기도, 그리고 전도를 누리는 우리 되게 하소서. 모르는 단어 아니고 또 많은 이들이 그 속에 있다고 얘기하지만 지금도 그것을 가지고 기도도 하겠지만 실제 움직이기도 하겠지만 그냥 움직이는 것 말고 그냥 교회 부흥을 위한 전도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속에서 그 흐름을 따라 말씀을 나누고 말씀을 누리고 또한 기도 가운데 있고 그러면서 현장을 진짜 살려가는 우리의 삶을 통해 참된 전도 선교를 누려 나아가는 우리 모두일 수 있도록 그 언약 놓치지 않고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시고 계속 우리를 이끌어 나아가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것을 이 시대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